5구도 유격수 3루, 아! 3루수 맞고 튀었습니다. 오승택이 잡아서 직접 3루 주자 장성우를 잡아냅니다. 투아웃입니다. 네, 지금은 이제 볼 데드가 됐고, 제가 설명을 좀 드리자면 2루 주자가 있을 때 사실은 2루 주자의 오른쪽으로 타구가 가면 3루 쪽으로 뛰면 안 되고 귀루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. 그것이 왜 그렇냐면 3루수나 유격수가 잡았을 때 이 2루 주자가 3루로 뛰다가 아웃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죠. 그런데 지금은 이 박경수의 타구가 유격수 쪽으로 갔고 이 2루 주자 장성우가 3루로 조금 뛰면서 좀 아쉬운 주루 플레이를 했는데 문규현 선수가 던진 공이 오히려 장성우의 몸에 맞았어요. 그러면서 장성우가 3루에서 살 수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오승택이 이 후속 동작이 빨랐네요. 그러면서 장성우가 3루 귀루에 하다가 오승택에게 태그를 합니다.